서해 오 도 지역의 관광 활성화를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인천 관내의 범죄 예방용 CCTV가 단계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서예 작가들의 작품이 한자리에 모인 서예문인화서각대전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삼일 민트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북한의 연평도 포격 이후 서해 오 도 지역 주민들의 생활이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은 각 언론들을 통해 잘 알려져 있지요. 인천시가 이 같은 어려움을 해소하고 서해 오 도 지역을 천혜의 관광단지로 조성하기 위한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
한국전쟁 이후 처음으로 민간 지역에 포격을 가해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던 북한의 연평도 포격 사건. 포격 이후 관광객들의 발길이 거의 끊어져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서해 오 도 관광 활성화에 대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 토론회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초빙해 서해 오 도 살리기의 본격적인 방안 마련을 위해 인천시가 지난 이십일일 마련한 자리였습니다. 토론회를 주재한 송영길 시장은 포격 이후 이러한 논의를 통해 좋은 방안을 도출하고 이를 기반으로 소위 전화위복의 계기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삼천 톤급의 대형 여객선 취항과 운임 지원의 문제, 두 번째는 영종도와, 어, 어, 영종도를 비롯한 이 옹진군과 강화도를 수도권 정비법 규제 대상에서 제외시켜 줄 것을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또한 송 시장은 서해 오 도를 관광화시켜 그동안 방치돼 있던 옛 고려문화를 활성화해 관광자원으로 주도하는 역할을 인천이 해야 한다고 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남북한의 평화적 분위기를 이곳에서부터 조성하고 해주와 개성, 인천이 관광과 산업상의 네트워크가 형성될 수 있도록 소위 삼각 클러스터로 개발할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인천의 비전이 해주의 중공업 지역과 개성의 경공업 지역, 저희 인천 국제공항과 인천의 그런 자본과 기술력이 같이 결합된 삼각 클러스터를 만들어 보자는 것이 저의 그 새로운 오기 인천시 정부의 한 구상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날 토론회에 참여한 전문가들은 서해 오 도가 천혜의 관광자원을 보유했지만 그간 관광 프로그램이나 숙박시설 등이 부족해 관광 인프라의 구축이 필요하다는 것에 뜻을 함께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배영수입니다.
사회 구조가 점차 고도화되면서 지능형 범죄 발생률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인천시는 방범용 CCTV를 단계적으로 증설해 사회 안전망 구축에 더욱 힘을 실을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시가 범죄 예방을 위한 CCTV를 증설합니다. 사회 구조가 점차 고도화되며 아동 및 여성을 겨냥한 지능형 범죄 발생률이 점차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일 년 현재 인천 지역 열 개 군구에 설치된 방범용 CCTV 수는 총 천육백사십육 대. 시는 총 예산 팔십팔억 원을 투입하고 오는 이천십사 년까지 총 이천팔백구십육 대의 CCTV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단계적으로는 올해 칠억 원의 예산을 들여 백 대를 설치하는 것으로 시작해 이천십이 년 삼백오십 대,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에 각각 사백 대씩을 추가한다는 방침입니다. 방범용 CCTV는 놀이터를 비롯한 어린이 보호구역과 공원 등에 집중적으로 설치됩니다. 시의 한 관계자는 이와 별개로 지자체 예산 확보를 통해 추가적으로 CCTV를 증설하는 등 사회 안전망 구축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이천칠 년 칠십육 대의 CCTV만이 설치돼 범죄 다발 지역이라는 오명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인천시는 지난해까지 총 백이십육억 원의 예산을 들여 범죄 발생률을 낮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이지은입니다.
화선지와 먹을 이용하는 서예와 문인화는 시작하기 전부터 마칠 때까지 마음을 정갈하게 다듬어야 가능한 우리네 전통 예술 중 하나죠. 이러한 서예 작가들의 정성 어린 작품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서예 문인화 서각대전을 소개합니다. 언뜻 보면 비슷한 한문과 글자 같지만 엄연히 모두 다른 서체로 쓰여진 서예 작품들. 자세히 봐야 그 차이를 알 수 있는 것은 가까이서 보면 다른 우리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선이 굵은 듯 강한 인상을 주는 문인화와 나무에 파놓은 불경과 달마대사 등도 무척이나 인상적인 느낌을 자아냅니다. 마음이 깨끗해야 작업이 가능하다는 서예 작품과 문인화 등이 모여있는 이 전시회는 인천예술회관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제물포 서예문인화 서각대전입니다.
우리 그 전통 문화예술, 서예, 문인화 서각 분야의 전국 공모로서 숨어있는 작가를 발굴해서 육성 발전시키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현들이 갈고 닦은 그 전통 문화예술의 정체성을 살려 계승하고 발전하는 데 저희의 목적이 있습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 열리고 있는 서예문인화서각대전은 주최 측에서 개최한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차분함 작가의 작품을 비롯한 오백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관내 행사로는 드물게 전국의 모든 서예 작가들이 출품에 참여하는 이 전시회는 전국 서예 및 문인화 대전 중에서도 비교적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편 주최 측은 이번 대전에 출품된 작품들을 삼백여 페이지의 책자로 만들어 이를 기념했습니다. 인천메트로는 인천연고 프로야구 구단 에스케이와이버스와 공동 마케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인천메트로는 인천 지하철 전체 역사에서 프로야구 경기 일정 포스터 부착과 안내 방송 및 야구 임시매표소 설치 공간을 제공하고 구단 측은 홈구장인 문학야구장 전광판을 통해 인천메트로 홍보 영상 상영 등 인천 지하철 홍보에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관내 관광명소인 소래철교 보수공사가 오는 삼월 초 재개됩니다. 남동구는 지난해 착공 후 겨울 동안 중단한 소래철교 세 개 교각에 대한 보강공사를 오는 삼월 초 재개해 사월 말까지 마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사에는 이억 오천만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며 손상된 교각 두 개와 교대 한 개의 물막이를 설치한 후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인천시가 김포와 영종지구를 운행하는 광역버스의 편리한 이용을 위해 광역버스 정보시스템 구축 사업에 들어갑니다. 시는 이를 위해 약 삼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인천, 김포, 강화 구간과 인천 영종지구 구간을 운행하는 정류소 안내기 백오십 개를 올해 안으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현재 관내에 설치된 버스 안내기는 모두 칠백이십칠 대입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삼일 민트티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